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귀하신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죠? 이제 새해가 벌써 세 주가 지나서 네 주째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움도 있으실지 모르지만 우리의 도움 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시고 정말 주님을 신뢰하심 속에 감사함으로 일상 속에서 주어진 길들을 묵묵히 걸어가시길, 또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우리의 힘이 아니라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에 모든 것들이 극복될 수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셨으면 하네요. 오늘은 우크라이나의 한 작은 교회 벽에 쓴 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해요. 아마 이 글을 읽으시다 보면, 들으시다 보면 마음속에 어, 부끄러움과 동시에 또 다시 한번 나의 기도 생활을 돌아보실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은데요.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삼 절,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기도죠? 바로 주기도문 내용이에요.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런데 바로 이 벽에 이 주기도문이 쓰여진 바로 밑에 이런 글이 쓰여 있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이라 말하지 말라. 세상 일에 빠져 있으면서 우리라고 하지 말라. 너 혼자만을 생각하며 살아가면서 아버지여라고 하지 말라. 아들, 딸로 살지도 않으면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하지 말라. 너의 이름을 빛내기 위해 안간 힘을 쓰면서 나라가 임하시오며라고 하지 말라. 물질 만능의 나라가 오기를 학수고대하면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하지 말라. 온 천지가 네 뜻대로 되기를 갈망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하지 말라. 죽을 때까지 먹을 양식을 잔뜩 쌓아두려 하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라고 하지 말라. 아직도 원한과 앙심을 품고 있으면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라고 하지 말라. 호시탐탐 죄 지을 기회를 찾아다니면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하지 말라. 악을 보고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으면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라고 하지 말라. 그 모든 것을 너 혼자서 누리기를 열망하면서 아멘이라 말하지 말라. 주님의 기도를 진정 너의 기도로 드리지도 않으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누는 이야기, 우크라이나의 그 작은 교회 벽에 쓴 글은요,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 아시죠? 가장 중요한 핵심은요, 우리가 예수님의 뜻대로 주기도문을 고백할 때 입술의 형식적인 고백이 아니고 그 기도한 내용대로 우리의 삶을 살고 있는지를 되짚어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닮아서 온유와 겸손의 삶을 살면서 자비와 긍휼과 또 섬김과 나눔의 삶, 사랑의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걸 우리 알잖아요. 여러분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우리가 기도한 그 고백들이 정말 우리 삶에서 사라지고 있는지를 꼭 점검하면서 그 의미 하나하나들을 깊이 되새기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셨으면 하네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찬양, 사실 찬양이지만 하나님을 높이는 내용보다는 사실 우리의 삶을 성찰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럼에도 이것을 찬양이라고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변화된 삶을 촉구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변화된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에 이 찬양의 가사를 음미하시면서 여러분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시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거룩한 변화의 결단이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성령님의 도우심 속에 복된 한 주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샬롬.
드라마 끝까지 보다 지각예배, 스포츠 중계 보러 일찍 귀가. 다음 주는 바캉스를 떠나오니 오주여 해변으로 임하소서. 장로님의 기도 때는 낮잠 보충, 목사님의 설교 때는 설교 비판. 하지만 축도는 받아야지. 아멘 끝나자마자 서둘러 퇴장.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자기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고 마음에 드는 말씀 골라 자기에게 이롭도록 해석하지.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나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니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없네.
세상의 소금이 되어 썩지 않아야 하건대 이처럼 맛을 잃은 소금이 되었으니 쓰니
성가대가 노래하면 실력평가 안 가져온 헌금 찾아 뒤적뒤적 밥 먹을 땐 누가 볼까 눈만 껌뻑 술 마시고 담배 필 땐 무신론자 목사님이 몰라준다 투덜투덜 보기 싫은 사람 있어 교회 바꿔 그래도 헌금은 꼬박꼬박 왜냐 봉사하면 그 대가로 복 받을 테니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자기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고 마음에 드는 말씀 골라 자기에게 이롭도록 해석하지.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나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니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없네.
세상의 소금이 되어 썩지 않아야 하건대 이처럼 맛을 잃은 소금이 되었으니 쓰니
어렸을 적엔 기도할 때 눈 뜨면 안 된다는 선생님의 말씀에 아프도록 두 눈 꼭 감고 손 모아 기도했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내 손은 흐트러져만 갔고 기도할 때 아무렇지도 않게 주위를 둘러보곤 합니다. 주님, 저는 지금 너무나 변해버렸습니다. 저를 용서하옵소서. 이제는 어린아이의 순수함으로 돌아가고자 하옵니다.
주여 맛을 잃은 버림받아 던지울게 두렵사오니 이제라도 주님 앞에 모든 것을 회개하고 자복합니다. 주여 지난 날의 생활들을 눈물로써 회개하고 자백하오니 어지러운 세상 속에 소금 되게 하소서. 주여 맛을 잃은 소금처럼 버림받아 던지울게 두렵사오니 이제라도 주님 앞에 모든 것을 회개하고 자복합니다. 주여 지난 날의 생활들을 눈물로써 회개하고 자백하오니 주여 맛을 잃은 소금처럼 버림받아 던지울게 두렵사오니 이제라도 주님 앞에 모든 것을 회개하고 자복합니다. 주여 지난 날의 생활들을 눈물로써 회개하고 자백하오니.